안녕하세요. 저는 모든 사람들이 꿈을 가지고 그 꿈을 향해 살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꿈이 없다는 것은 목표가 없다는 것입니다. 목표가 없으면 할 것이 없기 때문에 노력하지를 않습니다. 또한 큰 꿈을 가지고 있지만 노력하지를 않으면 그 꿈을 이루기 어려워요. 어릴 때부터 저의 꿈이 많이 바뀌어왔습니다. 가수도 되고 싶었고 선생님도 되고 싶었어요. 하지만 요즘 되고 싶은 한 가지의 꿈이 생겼습니다. 바로 의사입니다. 의사가 되고 싶은 이유는 아픈 사람들의 병을 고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병으로 아파하는 모습을 보면 제 마음이 슬퍼요. 하지만 병이 다 나아지고 더 이상 안 아프고 환하게 웃는 모습을 보면 제 기분이 좋아져요. 나중에 커서 제가 의사가 된다면 친절한 의사가 되고 싶어요. 아이들에게 재미있는 이야기를 읽으며 무서워하지 않는 친절한 의사가 되고 싶어요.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병을 공짜로 고치고 싶어요. 그리고 가난한 나라에 가서 의료 봉사도 할 거예요. 제가 의사가 될 수 있으면 많은 병을 고치는 만병통치 의사, 아이들에게 재밌는 친구 같은 의사, 그리고 슈바이처 같은 의사가 되고 싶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프지 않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제가 치료하고 병이 나은 아이들이 저를 보고 더 멋진 의사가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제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공부할 거예요. 제 꿈을 꼭 이룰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